그 종로구예요, 종로구. 우리나라에서 되게 주요 입지잖아요. 하루 만에 두 개를 받았어요. 순수익을 보수적으로 측정을 해요. 만약에 보수적 순수익이 오십만 원보다 미만이다? 그럼 안 들어가고, 그 이상이다? 그러면은 들어가 볼 만하다. 전대업과 숙박업은 좀 달라요. 담배를 피우거나 강아지를 키우거나 해도 어, 할 수 없어요.
지난번에 삼삼엠투 창업을 하려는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는 탑텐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해 주셨잖아요.
네. 어, 네. <laughs> 또 뭔가요?
오늘은 그때에 이어서 삼삼엠투 창업을 하려는 분들이 가장 크게 걱정하는 포인트인 공실 리스크, 전대차 동의, 게스트 관리에 대한 질문만 좀 뽑아왔어요. 그래서 이것도 바로 한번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첫 번째, 일 주 단위의 예약 사이에 어쩔 수 없이 이, 삼 일 정도 공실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이럴 경우 예상보다 매출이 낮아질 수도 있지 않냐.
맞아요. 그러니까 질문이 무슨 얘기냐면 일주일 예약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그 뒤에 또 몇 주 예약이 들어올 때 그 사이에 이, 삼 일 정도의 텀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최대 오 일까지, 육 일까지도 있을 수 있겠죠. 운이 나쁘면은. 근데 삼삼엠투는 일주일 단위로만 빌려줘야 되기 때문에 거기를 뭐 에어비앤비나 다른 어플로 채우면 안 돼요. 그래서 문제가 이제 생기는 건데, 근데 애초에 그래서 저는 뭘 하냐면 순수익을 보수적으로 측정을 해요. 내가 매출에서 월세 관리비 빼고 그다음에 청소비 빼고 남은 그 수익이 이제 순수익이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그게 칠십만 원이 남았다. 그럼 여기에다가 내가 예상을 할 때, 아, 여기에서 칠십만 원이 남겠거니 이렇게 예상을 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고려를 해서 곱하기 영 점 칠 정도를 해요. 칠십만 원 남은 데다가 곱하기 영 점 칠 하면은 칠칠에 사십구니까 사십구만 원이잖아요. 그렇게 보수적 순수익을 산출을 하고 그 보수적 순수익이 나오겠거니 하고 예상하면서 들어가요. 그래서 보수적 순수익에 대한 기준을 저는 오십만 원으로 정해놓긴 했거든요. 만약에 보수적 순수익이 오십만 원보다 미만이다? 그럼 안 들어가고, 그 이상이다? 그러면은 들어가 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띄엄띄엄 중간중간에 발생하는 공실에 대한 걱정, 저도 질문 많이 들어봤는데 그거는 사실 고려 대상이 아닌 게 애초에 그거를 사전에 보수적으로 측정하고 들어간다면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알려주시는 거 아닌가요?
어, 예. <laughs>
두 번째 질문, 역세권이 아니어도 좋은 매물이 될 수 있나요?
될 수 있죠. 당연히 될 수 있어요. 역세권으로 몰리는 수요가 있는 반면 역세권이 아닌 곳으로 뭔가 수요가 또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지방을 보면 지하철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역세권이 아니라도 잘 되는 곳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서울, 경기를 기준으로 제가 지금까지 경험에 의해 보면 역세권이 아닌데 잘 되는 지역을 제가 본 적이 많이 없어요.
음.
서울, 경기는 이왕이면은 역세권을 위주로 다 찾아보시고, 지방에서는 역세권이 아니어도 데이터에 근간을 해서 잘 찾아보시면 역세권이 아니어도 좋은 지역을 당연히 찾을 수 있죠.
세 번째 질문입니다. 단기 임대 공급이 늘어날 텐데 경쟁을 피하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경쟁을 피하면서 한다. 음, 경쟁을 피하면서 할 생각을 하면 안 되죠. 경쟁을 아예 피한다, 이거는 불가능한 거고요. 그거는 우리네 인생에 있어서 <laughs> 아예 불가능한 영역인 거고, 경쟁을 피할 수는 없고 상대적으로 경쟁이 덜한 곳을 찾을 수는 있겠죠. 그게 제가 수강생분들한테 알려드리는 데이터 분석 방법이라서 어, 너무 자세하게는 알려드릴 수 없지만, 그렇지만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경쟁이 상대적으로 적은 지역을 찾아서 들어갔더라도 그 안에서 나만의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또 노력해야 되는 건 맞아요. 예를 들면 뭐 인테리어 실력이나 사진 실력이나 이런 것 등등 좀 자기가 그 안에서도 또 더 개발하려고 노력을 해야겠죠. 왜냐면 제가 옛날에 한번 그래프 그렸었죠. 이렇게 칠판에다가 그래프가 수요가 쭉 증가하는데 그에 따라서 공급도 증가해서 과공급 상태는 어떤 시장이나 한 번은 오기 때문에 그 과공급 시장이 왔을 때 내가 그 시기에 잘 버텨내서 또 과수요 시장을 맞이하려면, 그러면은 사진 실력이나 인테리어 실력을 그 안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키워가야겠죠. 그래서 경쟁을 피하려고 하시기보다는 경쟁을 적절하게 하면서 그 안에서 자기가 경쟁력을 갖추는 능력을 키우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질문인데요. 보통 삼삼엠투 씨에스는 어떤 내용들이 많이 있나요?
음, 이제 씨에스라고 하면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까봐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떤 고객 문의가 있나요? 이런 질문인데, 생각보다 원룸인데도 불구하고 가족 단위로 입실을 해도 되느냐, 그러니까 즉 세 명 이상으로 입실을 해도 되느냐라는 질문이 되게 많아요. 제 생각에는 삼삼엠투 들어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투룸이나 쓰리룸 같은 경우 가 되게 비싸요. 막 주세가 오십만 원, 육십만 원 하기 때문에 이제 집에 인테리어가 필요해서 뭐 삼 주 정도를 비워야 된다? 그때 주세 오십만 원 했다가 뭐 관리비 뭐 했다가 하면은 거의 주에 칠십만 원 정도가 들어가니까 삼 주만 살아도 이백만 원이 나가는 거예요. 되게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잠깐 동안이니까 가족 단위가 그냥 원룸에서 거주를 하려고 이제 원룸으로 많이 문의를 해주시는 것 같고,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 저는 제약을 안 둬요. 여기에서 열 명이 지내든 뭐 다섯 명이 지내든 저는 제약을 안 둬요. 대신에 필요한 물품들은 알아서 고객님들이 구매하셔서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처분하고 나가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전대업과 숙박업은 좀 달라요. 만약에 여기에 내가 추가 인원에 대한 요금을 막 책정해서 일 박 단위로 해가지고 받게 되고 이러면 숙박업과 유사하게 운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유사숙박업으로 분류가 될 수 있어요. 그 전체 공간을 고객님들은 빌리시는 거고, 그것을 몇 명이서 오든 어떻게 사용 수익화 하든 간에 내가 관여하면 안 돼요, 전대업은. 네, 그래서 저는 다 받아들이는 편입니다.
방금 대표님께서 숙박업으로 오인받지 않으려면 그냥 놔둬야 된다고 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극단적으로 뭐 담배를 피거나 하면은 그런 것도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담배를 피우거나 강아지를 키우거나 해도 할 수 없어요. 정리를 하면 이 단기 임대를 어떻게 똑같은 말로 바꿔볼 수 있냐면 일시사용 임대차라는 단어로 바꿀 수 있어요. 우리 월세방 계약할 때 임대차 계약을 쓰잖아요. 그 임대차랑 똑같은데 단지 일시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시사용 임대차라고 부르는데 임대차에 비추어 보면 돼요. 내가 내 월세방을 구해가지고 자취방을 구해서 거기서 담배를 핀다 그래서 집주인이 당장 퇴실 요청을 하지는 않죠. 대신에 뭐라 할 수 있죠. 어, 뭐라 하고 아, 하지 마세요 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임차인이 나갔을 때 화장실에서 폈다면 화장실 특수 청소하거나 담배 쩐내를 제거한다든가 이럴 때 필요한 특수 청소비를 요구할 수 있겠죠. 보증금에서 차감을 하고 돌려줄 수 있겠죠. 삼삼엠투도 똑같아요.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내가 거기에서 담배를 피건 강아지를 키우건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그 사람이 그렇게 해놓고 나갔을 때 보증금 삼십삼만 원을 걸잖아요. 거기에서 필요한 특수청소비를 제외를 하고 줄 수 있어요. 어, 그거는 삼삼엠투랑 협의를 하면 되겠죠.
음.
그런 개념이에요.
다섯 번째 마지막 질문인데요. 현실적으로 전대차 동의 받기 지금도 가능할까요?
<laughs> 무조건 되죠, 이거는. 사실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받아요. 그러니까 그 연락을. 진짜 평균 일주일에 한 번씩 받고 두 번씩도 받고, 이 주 전에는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그 종로구예요, 종로구. 우리나라에서 되게 주요 입지잖아요. 거기 되게 주요 입지임에도 불구하고 하루 만에 두 개를 받았어요. 또 어떤 분도 한 달 전에는 어떤 이제 여자분이셨는데 그분은 일주일 만에 두 개를 받았고, 그것도 되게 우리가 모두 다 아는 그런 주요 입지에 받았어요. 예. 그래서 전대차가 저는 무조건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사실 처음에 그분들도 이 전대차 관련한 부분들이 되게 걱정이 되고 그랬는데 강의를 잘 듣고 그 강의에 나온 대로 똑같이 좀 따라 해보고 연습해보고 하니까, 물론 이분들도 열심히 한 것도 있습니다. 그래 보니까 확실히 성과가 나오고 괜찮았더라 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네요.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금 만약에 전대차 동의 관련해서 두려우신 분들은 한번 임장이라도 나가보세요. 어차피 실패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임장을 나가보세요. 그러면 생각보다 중개사분들이 막 내치고 막 화내고 그러는 경우가 잘 없어요. 웬만하면 다 받아주시고 친절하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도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전대차 동의 관련해서 이렇게만 들으면 와닿지 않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혹시 조금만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전대차 동의 받는, 잘 받는 방법, 꿀팁 뭐 이런 거, 예, 좋아요. 근데 이렇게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려면 영상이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길어질 것 같으니까 우리 일월 십육일에 라이브 하기로 했잖아요.
아, 네네.
예, 일월 십육일에 오후 아홉 시 유튜브 라이브. 그때 이제 최근에 전대차 동의 받고 삼삼엠투로 성공을 한번 맛보신 그런 분들을 또 모시고 전대차 동의 어떻게 받으셨냐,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하는 것보다 옆에서 실제로 그거를 듣고 경험하고 쟁취한 사람들이 옆에서 따끈따끈하게 얘기해 주는 게 좋잖아요. 그런 분들의 좀 자세한 성공 스토리도 들려드리고, 앞서서 말씀드린 공실에 대한 걱정이라든가 뭐 역세권이어야 되나요? 뭐 이런 거라든가 여러 가지 다른 뭐 사업자 관련한 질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라이브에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월 십육일 오후 아홉 시 유튜브 라이브에서 여러분 찾아뵙습니다. 그래서 그때 꼭 오셔가지고 전대차 동의 관련 꿀팁부터 그리고 삼삼엠투 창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여러분들 각각의 일 대일에 맞춘 대답까지 큐 앤 에이까지 듣고 싶으시면은 라이브에서 뵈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는요, 이 삼삼엠투를 통해서 성공의 기반을 다지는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일월 십육일 오후 아홉 시에 유튜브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